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크리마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 다크메이지 했을 때 이제 마법 공격력 올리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마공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스태프입니다. 스태프. 스태프에서 마공 십팔, 어, 접두 인첸에서 마공 십팔, 전미 인첸에서 마공 이십, 특별개조 에스 칠 단계에서 마공 이백칠십. 이게 진짜 중요하죠. 특별개조 에스 칠이. 세공으로 마공 팔십, A등급 에르그 오십으로 마공 십육, 그리고, 어, 기본 켈드루에 달려있는 마공 삼십사까지 해서 더하기 총 스태프에서 올라가는 마공만 사백삼십팔입니다. 그러니까 마법사는 스태프부터 제가 맞추라고 했던 게 스태프에서 올라가는 마공만 사백삼십팔이고요. 그리고 정령 효과가 있습니다. 자, 정령 효과, 자, 백 레벨을 찍었는데 스태프가, 자, 첫 번째 탭 마공 이십, 두 번째 탭 마공 삼십, 그래서 정령으로 오십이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스태프 정령까지 했는데 마공이 사백팔십팔이 올랐다. 방직 장갑이 제가 이십을 써야 되는데 이게 소모품이다 보니까 그냥 초세공으로 십오 띄워서 쓰는 게 마음 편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방직 장갑으로 육십을 챙겼고, 어, 그리고 광포환 지금 두 세트를 쓰고 있거든요. 광포환이 십이 올라가요. 자, 십. 그리고 액세서리에서 마공 십이가 올라가죠. 십이 플러스. 자, 그리고 자, 스탯, 스탯이 지금 이천이백구십인데 이천삼백삼십칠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 자, 누적 레벨이 낮아서, 어, 삼만 육천이어서 지금 낮은 건데, 어, 일단은, 일단 기본 천오백에다가 여기 지력 상한 오백에 샤인 오브 이에카로 이백삼십칠까지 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지력 이천이백구십으로 마법 공격력이 몇 올랐죠? 지력 오당 마법 공격력이 일 올라갑니다. 이천이백구십 나누기 오는 사백오십팔이 올라가죠. 사백오십팔. 그럼 여기까지만 해도 마공이 천이 넘어요. 또 에코스톤도 있죠. 에코스톤 마공도 지력이 구십이 넘으면은, 어, 마공 십팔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에코스톤도 꼭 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에코스톤 이벤트 기간이라서 여러분들 올리기 쉬울 거예요. 에코스톤도 껴주시고요.
음, 그리고 자, 여기에다가 토템이 있죠. 토템. 토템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알방 기사단의 문장 마법 공격력 오짜리를 쓰고 있어서 여기 플러스 어, 마공 오짜리 이십오 할게요. 그리고 샛별 토템이라고 이제 마법 공격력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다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성장 가이드에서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꼭 샛별 토템 마공 십짜리라도 꼭 껴주시고요. 그래서 또 십이 올랐죠. 그리고 낭만농장에 가면은 낭만농장 설치 토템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어, 농장 캐릭터 보너스 효과라고 있죠. 마공 육, 어, 샛별 미니어처로 사 오르고, 어, 스튜디 엑스트라 미니어처라고 있습니다. 경매장에 보면은 어, 스튜디 엑스트라 미니어처, 자, 마법 공격력이 올라 있는 거, 가격이 마공이 이 올라와 있는 게 백오십만 원 정도 하네요. 네, 이런 거 끼고 있고, 그러면 농장에서 마법 공격력이 육이 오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크메이지 개방 효과가 있습니다. 다크메이지 오 링크를 찍게 되면은 마공 이백이 증가하죠. 이게 또 이백 해주시고, 그러면 여기까지만 해도 천이백육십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올릴 수 있는 방법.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amulet, 어, 회중식 amulet 마공 구까지 이제 올렸죠. 여기에다가 플러스 마공 구. 어, amulet이라는 이 토템 종류가 있는데 인벤토리에 지니고 있으면은 마공이 올라가는 토템입니다. 지금 시세는 모르겠는데, 어, 제가 이걸 구매할 때는 삼백인가에 구매를 했었어요. 예전에. 지금 시세는, 어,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타이틀이 있죠. 타이틀. 타이틀로 지금 카오르를 차고 있거든요. 마법 공격력이 삼십이 증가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이제 천삼백십인데, 어, 십사가 어디서 올랐는지 모르겠네. 십사가 어디서 올랐을까요? 하여튼 십사가 어디서인가 올랐는데 모르겠네요. 십사가 어디서 올랐는지. 하여튼 이렇게 하면 천삼백십인데 여기에다가, 어, 마공 포션까지 먹어주면은 거의 이제 천사백에 가깝게 되겠죠. 마법 공격력 포션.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매일 사냥, 사냥할 때 꼭 먹어주셔야 됩니다. 마법 공격력 증가 포션 팔십이 올라요. 그러면 먹으면 딱 천사백이 넘죠. 이랬을 때 이제 다크 피어, 마나 피어스에, 어, piercing 레벨 천사백, 그러니까 십 개방을 했을 때 piercing 레벨을 사까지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데미지 증가량이 엄청나게 올라간다. 어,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른 거에 뭐 타이틀 이거 카오르 얼마 안 하죠. 카오르 이 차 삼백, 뭐 타르라크 이 차 백구십, 이것도 삼십이 오르는 거거든요. 그랑 플레타 이 차 이런 타이틀 백팔십 올라가는 거, 이런 타이틀 마공 올라가는 거 조금 사용해주고, 어, 스태프에서 마공 이십, 어, 방직장갑에서 마공 팔십. 근데 이게 저 같은 경우 초세공 쓰고 있는데 마공 팔, 이십 올라가는 방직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마공 이십짜리 해주시고요. 생각보다 여러분 정령 레벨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정령 레벨에서 마공 오십을 챙길 수가 있어요. 오십. 그리고 여기서는 크리티컬 확률 오 퍼센트까지 붙어 있어서 최대한, 어, 정령을 빨리 올려주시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최대한 정령을 빨리 올려주세요. 여기서 마공 오십이나 줍니다. 그리고 에코스톤도 꼭 장착을 해주시고, 네, 에코스톤 삼십 등급짜리 지금 만들기 쉬우니까 꼭 장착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였고, 자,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스태프에서, 어, 대충, 스태프에서 대충 뭐 사백 몇이 오르고요. 사백사십팔이 오르네. 사백사십팔. 그리고 장갑에서 육십. 이게 두 개가 제일 중요합니다. 나머지 이제 뭐 광포환으로 이제 도배를 하면은 더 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돈이 없어가지고 광포환 도배를 못했어요. 그리고, 어, 마공, 세공, 액세서리에 중요, 중요 순위부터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 차 타이틀, 어, 삼십이 오르는 거, 카오르, 타르라크, 플레타 이런 거 싸니까 이거 사서 장착을 해주시고, 마공 포션 꼭 먹어주시고, 어, 샛별 토템으로 마공 십, amulet으로 마공 십 정도 올리고, 알방 기사단의 문장 마법 공격력 이십오 올려주시고, 농장의 토템으로, 어, 샛별 미니어처로 사 오르고, 어, 엑스트라 미니어처 마공 이짜리 있거든요. 그거 사용도 해주시고, 어, 아마 여기까지만 하면은, 어, 마공 천사백에 가깝게 오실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아르카나 레벨 전부 오십을 찍어, 찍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전부 오십을 찍어주세요. 하나는 빼놔도 돼. 왜냐, 어차피 자이언트도 못 배우는 재능이잖아요. 자이언트는 못 배우는 재능이잖아. 세 개만 찍으면 돼요. 엘라, 다크메이지, 세인트 바드 이렇게 세 개만 찍어주시고, 그러면 링크 보너스 오 개방도 해주시고 마공이 엄청나게 많이 오릅니다. 여기까지 새크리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은 새크리마가 좋아합니다.